가장 많이 듣는 말이 뭐냐면 가슴 열어 이 말이랑 발을 뒤로 차라 그래요. 힘을 줘서 뒤로 밀어야 앞으로 가지라는 말을 하거든요. 그거는 정말 빠르게 뛰는 선수들이 발을 차서 가는 거고, 여러분은 지면에서 아까 말한 것처럼 발을 떼는 건데, 발을 떼라고 하니까 이 뒤꿈치를 어떻게 엉덩이와 수직을 만들어요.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이러거든요. 엉덩이와 수직을 만들면 안 돼요. 그거 역시도 들어올리면 내가 고관절하고 햄스트링에 힘을 줘서 들어올리는 거예요. 지면에서 뒤꿈치만 오른발을 떼보세요. 자, 뒤꿈치만 떼면 무릎이 어디 있어요? 몸 앞에 있죠. 뒤꿈치만 뗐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전진을 안 한 거예요. 발은 떼는 동시에 고관절이 앞으로 가요. 내가 떼는 동시에 이 고관절은 앞을 향합니다. 근데 떼면서 내가 발을 접으면 제자리로 가지만, 떼는 동시에 발에 힘을 빼면 이 발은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상태에서 내리는 거예요. 들어 올리는 게 아니고 떼기만 했다 내리는 겁니다. 떼면 이 발은 앞에 있죠? 그냥 이 발만 내리면 뻗어져요. 그리고 무릎은 펴집니다. 점프해서 떨어질 때 포즈를 잡는다고 했죠? 몸이 같이 이동하는 거예요. 하나, 그러면 엉덩이를 밀어서 같이 이동하면 짚었을 때 무릎이 구부러져 있어요. 그게 포즈예요. 접지 말고 떼면 내 몸의 앞에 있습니다. 앞에 있는 상태에서 그냥 내리세요. 몸이 같이 이동해요. 이게 중심 이동이에요.